예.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사는 마재률 엄마 송원영입니다.
아, 오늘 가족끼리 오신 거예요?
아빠는 휴가를 못 얻어서 못 오고 누나랑 제일랑 셋이었어.
아, 그러셨구나. 올해 가기 전에 가장 하고 싶은 것이 있으세요?
올해 가기 전에 <laughs> 올해 가기 전에 그냥 뭐 아직까지는 그치, 로또 1등이지.
엄마 꿈 있잖아. 왜 안 말해?
<laughs> 생각은 안 해본 것 같아.
아, 생각을 아직 안 해보셨어요?
네. 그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잖아. 생각해야지. 이 마이크인가 봐.
네. 10년 후에, 지금보다 10년 후에 나에게 보내는 영상 편지를 있다면
10년 후에요? 지금 38인데 10년 후면 48이면 큰애가 대학생이 될 것 같은데 지금 13살이니까 얘가 20살이 되거든요. 지금 10살이라서 그때 되면 이제 애들이 다 컸으니까 놀러 다니고 좋을 것 같아요.
많이 놀러 다니자.
<laughs> 네, 그럼요.
네. 저기 혹시 어머님, 아버 어느 분이 아드님 한 거예요?
아들이. 네.
그러면은 자가 주사를 어머님이 해주신 거예요? 아니면 직접 해주시는 거예요?
제가 하죠. 네.
아기가 맞고 있는 약이 어떤 거예요?
지금 에디노베이트.
에드노베이트.
네.
혹시 주치의가 어느 분이신지 알고 계세요?
강동 경희대병원 박영실 교수님.
아, 박예주 교수님한테 받고 계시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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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끝으로 우리 가족에게 한마디 하신다면?
가족에게 조금 어려운 일도 있고 좋은 일도 있겠지만 항상 화를 좀 많이 내긴 하는데 화 안 내도록 노력하면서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드님하고 사는 시간.